안녕하세요. 만세력입니다. 오늘은 1월 11일입니다. 오늘의 탄생화는 측백나무, 꽃말은 견고한 우정입니다. 오늘의 꽃은 앵초, 꽃말은 번영입니다. 1914년 1월 11일 호남선이 개통했습니다. 호랑이 관련 속담 10번째입니다.
미친 다.
게 범 물어 간 것 같다. 성가시게 굴던 것이 매우 시원하다는 말.
없어져. 범 가는 데 바람.
간다. 항상 따라다닌다.
범나비 잡아 먹은 듯.
음식 같은 것을 적게 먹어 양에 차지 않을 때에 쓰이는 말.
범도 새끼
둔 꼴을 두남둔다. 비록 사납거나 악한 것이라 할지라도 대한 사랑만은 있다는 뜻.
둘지라도 제 자식에 범.
도 제 소리하면 오고 사람도 그 말하면 온다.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 그 사람 말을 하면 공교롭게도 그 사람이 나타난다는 뜻으로 그 사람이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의 험담을 하지 말라는 뜻. 화제에 오른 사람이 그 자리에 나타났을 때 하는 말. 오늘의 박보장기 9수 한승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